안녕하세요. 소프라노 최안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는 panis angelicus를 잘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었다면 오늘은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곡가인 세잔느 프랭크가 작곡하였습니다. 이분이 이 중요한 단어마다 부점을 사용했는데요. 그 리듬에 맞춰서 여러분이 충분히 라틴어를 읽어봤을 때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정리한다면 이 노래를 잘 부르려면 첫 번째, 라틴어를 충분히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리듬에 맞춰서 부점에 신경 써서 많이 읽어보세요. 웃으면서 있잖아요. 그러면 저절로 딕션이 잘 돼서 노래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두 번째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항상 입을 여기와 뒤를 하품하듯이 열면서 노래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러면은 어, 소리가 납작하지 않고 편안하게 노래가 흘러나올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저는 더 중요한데요. 노래를 해야겠다 생각하면은 사람은 긴장하게 돼요. 그러니까 노래를 해야겠다기보다는 웃으면서 말을 한다, 웃으면서 기도한다, 그런 마음으로 해보세요. 사람이 긴장하게 되면은 마음에 따라서 음색도 바뀌고요. 그리고 성대의 긴장이 간답니다. 그게 사실 어, 마음처럼 되지 않은 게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긴장을 푼다는 거. 그래서 노래를 잘해야겠다는 욕심을 버리는 순간부터 저는 훨씬 더 이렇게 어, 노래가 더 잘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요. 자, 그러면 이 노래를 잘 불러, 불렀을 때 저는 첫 소절의 두 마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첫 소절의 두 마디를 얼마만큼 편안하게 내가 소리를 내느냐 따라서 이걸 가지고 모든 소리가 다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 소리를 어떻게 내냐면요. 저는 이 노래를 성가를 성가다 생각하면 저는 또 심각해지거든요. 막 이렇게 심각해져요. 그래서 편안하게 진짜 머릿속에 이렇게 커다란 태양이 밝은 태양을 바라보면서 바라보면서 노래하듯이 한번 불러볼게요.
Panis angelicus.
그래서 이 angelicus가 천사잖아요. 그래서 이 작곡가는 gelicus, 제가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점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의 가사 뜻을 몰라도 부점만, 점 있는 부분만 여러분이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노래를 부르면 마치 라틴어를 알고 노래 부른 것처럼 이렇게 느낄 수가 있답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불러볼게요. 그 다음 거도 똑같은 게 반복이 돼요.
Fit panis hominum.
그래서 라틴어는 끝에 모음을 절대로 크게 내면 안 돼요. 그래서 부드럽게 항상 데크레센도 하는 기분으로 노래를 부르면 이 노래가 레가토가 굉장히 잘 표현됩니다. 이 느낌을 가지고 Dominum 했잖아요. 거기서 조금만 뒤를 더 열어주고 그 다음에 파 샵을 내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볼게요. 자, 앞부분부터 같이 하면서 연결해 볼게요.
Fit panis hominum. Panis angelicus fit coris terminum.
여기서 제가 생각할 때 루 마지막에 그 고음에서의 데크레센도가 제일 어렵더라고요. 제가 해보면. 그래서 그 부분을 잘 하려면은 terminum, 음을 힘을 딱 풀고 부드럽게 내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그 소리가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미에다가 우를 살짝 얹어주는 거예요. 가볍게. 자, 그 제일 어려운 그 부분 한번 다시 불러볼게요. 만약에 초보자일 경우에는 앞에는 되는데 뒤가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부분을 가지고 붙잡고 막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 그거는 그냥 덮어주세요. 그리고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넘기면 돼요. 그래서 때가 되면 다 부를 수 있으니까 안 되는 걸 억지로 목에 힘을 주면서 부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해볼게요. 다 편안하게 저는 하품하듯이 숨 이렇게 쉬고 이렇게 냅니다.
Panis angelicus fit coris terminum. Ores mirabilis. Mandato Pauper, pauper, servus et humilis. Pauper, pauper, servus et humilis.
Pauper pauper 두 번 반복했을 때는 앞에보다 뒤를 더 강조해야 합니다. Pauper란 뜻은 가난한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가난하고 가난한 servus 종, 그리고 humili, 이거는 비천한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난하고 가난한 비천한 종 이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잘 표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에 humilis에서는 lis 소리내기가 제가 불러봤을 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후를 소리를 공기를 훅 실어낸 다음에 거기다가 milis를 얹어서 가면은요, 이 소리가 데크레센도가 되더라고요. 자, 뒤에 나오는 pauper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Pauper, pauper, servus et humilis.
그러면서 끝까지 그 소리를 이렇게 유지하려고 그러면은 숨을 저는 좀 안 쉬는 것처럼 편안하게 그냥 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그 있잖아요. 그 수영장에서 이렇게 하듯이 그런 느낌으로 저는, 그리고 그러면은 배꼽 밑에 치골의 힘이 이렇게 내려가져요. 그래서 그, 그것만 여러분이 잘하면 돼요. 그러니까 다시 제가 정리를 한다면 첫 소리 panis 아니요, 빠를 잘 내시고요. 다 빠를 때는 힘을 딱 풀고 그 소리를 딱 내고요. 그 다음에 terminum을 데크레센도를 잘 내기 위해서 기운을 긴장을 풀면서 내시고요. 그 다음에 항상 점 있는 부분에다가 소리를 이렇게 좀 더 밀듯이 이렇게 어, 어, 뭐랄까 소리를 내주시면은 훨씬 더 이 기도하는 마음이 잘 담긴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에 humilis는 후에다가 그 우를 좀 풍성하게 내서 그 우에다가 milis를 얹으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호흡을 실어서 호흡을 오히려 숨을 안 쉬는 것처럼 이렇게 힘을 풀고 있, 있으면 lis가 됐어요. 저는요. 그 다음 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그 일 절 가사를 두 번 반복하거나 아니면은 한국말로 노래를 부르는데요. 어, 저도 오늘은 그냥 한국말로 되어 있는 노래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말로 노래를 부를 때는 또 딕션이 조금 달라져요. 그리고 액센트도 다르고요. 자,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간주 때도 노래가 흘러가는 것처럼 잘 같이 속으로 따라 불러야 돼요. 이거 또 노래예요.
생명의 양식은
부드럽게 하려고 하셔야 돼요. 부드럽게. 여기 첫 소리를 부드럽게 내냐 따라서 이것 또한 모든 게 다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생명.
생명의 양식은
저는 시옷을 앞에다 붙이면서 입은 이렇게 상하로 벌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리가 안으로 좀 들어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양식 되고 천사의 양식은 우리에게 주시네.
주시네가 중요해요. 주시네요. 그 다음에 오묘한 해볼게요.
오묘한 신비요 가난한 주의 종 주여 주여
여기서 주여가 중요해요. 주여지, 주여, 주여 아니잖아요. 주여, 여가 길잖아요. 주여. 그래서 여를 주여 하셔야 돼요. 자, 해볼게요.
주여 주여 감사하나이다. 주여 주여 감사하나이다.
네. 제가 어제 병원도 갔다 오고 서울로 갔다 오고 막 해서 몸이 굉장히 피곤한 상태에서 노래를 부르니까 역시 소리가 제가 원하는 소리가 잘 안 나네요. 역시 성악은 몸이 악기라는 게 맞네요. 자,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겨울이 하면 우리가 꼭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죠. 그거는 어, 눈이라는 노래 있어요. 그래서 김효근 작사 작곡인 눈, 다음 시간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